반도체 미세공정의 벽이 또 한 번 무너졌습니다. 10월 경기도 이천 SK하이닉스의 M16 팹에서 세계 최초의 고NA EUV 시스템이 조립됐습니다. 이 장비의 이름은 ASML Twinscan NXE5200B. 렌즈의 수치 조리개가 0.55로 기존 0.33 장비보다 해상도가 1.7배 높습니다. 쉽게 말해 트랜지스터를 1.7배 더 작게 만들고 칩 밀도를 2.9배 높일 수 있는 기술이죠. EUV 리소그래피는 반도체 회로를 빛으로 그리는 기술인데 수치 조리개가 높을수록 더 미세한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만큼 어려움도 큽니다. 정밀도, 진동, 광원 안정성, 모든 게 나노 단위로 제어돼야 합니다. 그래서 전 세계에서 ASML만이 이 기술을 구현할 수 있었고 그 첫 번째 조립지가 바로 한국이 된 겁니다. SK하이닉스는 이 장비를 우선 차세대 DRAM 연구개발에 투입합니다. AI와 초고속 컴퓨팅 시장이 요구하는 초미세 공정의 실험 무대인 셈이죠. 이 기술의 진짜 힘은 시간 단축에 있습니다. 기존 EUV는 여러 번 노광해야 했지만 고NA EUV는 한 번에 더 정밀하게 패턴을 새깁니다. 결과적으로 다중 patterning 공정이 줄어들어 비용은 낮추고 생산 속도는 높이는 효과가 생깁니다. ASML은 2030년 되면 대다수 메모리 공정이 이 고NA 시스템으로 전환될 것으로 내다봅니다. 그렇다면 이 기술이 왜 AI 시대의 핵심 무기일까요? AI 연산에는 초고속, 초저전력 Dram이 필요합니다. SK하이닉스가 만든 HBM 메모리도 이 기술의 직접적인 수혜를 받게 됩니다. 결국 고NA EUV는 AI 반도체 시대를 지배할 새로운 기술 패권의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. 이제 경쟁은 치열합니다. 삼성, 마이크론, TSMC 모두 이 장비의 도입 시점을 저울질하고 있죠. 하지만 이번엔 SK하이닉스가 한 발 앞섰습니다. 첫 조립, 첫 가동. 이건 상징 그 이상입니다. 한국이 EUV 공정의 심장부가 됐다는 의미니까요. 기술력, 협력, 그리고 시간. 이 세 가지가 만나 새로운 반도체 시대가 열립니다. AI의 두뇌를 설계하는 곳, 그 중심에 SK하이닉스와 ASML이 있습니다. 0.55 나노의 문이 열렸다. 이제 누가 이 다음 단계를 선점할까요?